순이야, 무서워? 나도 무서워. 도도가 저러면 나도 무서워요. 아이고, 나도 무서워. 왜, 왜, 왜? 왜 그래? 하지마. 도도야, 왜 그래? 하지마. 응? 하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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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 그래? 어? 왜 그래? 기다려. 도도 기다려. 하지마. 어? 도도야. 도도야, 들어가 있어. 들어가 있어, 도도. 도도 들어가 있어. 왜? 하지마. 도도야, 밥 줄게. 밥 줄게. 어? 기다려. 줄게, 밥 줄게. 우리 도도 밥 줄게. 왜? 하지마. 알았어, 밥 줄게.